안녕하세요, 심슬입니다. 오늘은 파워볼 투자 구간에서 오르는 힘을 파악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영상 속 정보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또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워볼 1타 심승 영상 출발합니다. 얼마 전에 지식인에서 주식 관련 격언을 알아보게 되었었는데요. 과연 이것을 직접적으로 파워볼에 적용을 해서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르는 힘이 닿으면 주가는 저절로 떨어진다. 주가는 재료를 가지고 움직이지만 재료가 주가를 올리는 원동력은 아니다. 주식 시세를 올리는 원동력은 주식시장에 들어오는 자금이나 인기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추진 에너지이다. 자금이나 인기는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한계에 달하여 추진 에너지가 약화된다. 에너지가 약화되면 주가는 저절로 떨어진다. 시세는 인기 7할 재료 3할. 주가는 재료만으로는 크게 오르지 못하고 인기가 불어야 큰 시세가 날 수 있다. 재료만으로는 시세가 안 되지만 인기가 강하면 재료를 만들어낸다. 금융장세는 대시세가 나온다. 주가는 대개 재료를 가지고 움직이는 것이 보통이다. 재료를 수반하고 움직이는 시세를 재료 시세 또는 실적 시세라고 한다. 그러나 아무 재료도 없이 시중의 과잉 유동성이 주식시장으로 몰려와서 큰 시세를 형성하는 것은 금융장세라고 하며 재료 시세보다 훨씬 큰 것이 보통이다. 최후 시세가 가장 크다. 시세가 처음 출발할 때는 지루할 정도로 그 움직임이 완만하다. 주가 상승이 어느 정도 진행하면 일반 투자자들이 가세하기 시작하면 주가의 상승 속도가 빨라진다. 주가가 눈에 띄게 상승하면 마침내 일반 대중 투자자들이 구름대처럼 몰려와서 주가는 폭등세로 바뀐다. 대중 투자자들이 주식을 다 사고 나면 더 이상 살 세력이 없어 주가는 천정을 치고 시세는 끝난다. 수급은 모든 것에 우선한다. 주가도 일반 상품 시세와 마찬가지로 근본적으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된다. 사회적으로 유동성이 풍부하여 주식시장으로 자금이 밀려올 때는 어떠한 악재에도 주가는 오르고 증자 등으로 주식 물량이 과다해진 상태에서는 어떠한 호재나 부양책에도 주가는 하락한다. 촛불은 꺼지기 직전이 가장 밝다. 만인이 경악하는 시세가 나오면 주가는 천정을 치고 폭락한다. 대량 거래가 지속되면 천정의 징조다. 주식 시세는 큰 손이나 전문 투자가들에 의해서 주도되는 것이 보통이다. 이들 시장 전문가들은 바닥권이나 시세의 초기 단계에서 매입했다가 시장 활황을 보고 몰려드는 일반 투자자나 대중 투자자들이 매입에 열중할 때 보유 주식을 사정없이 내다 판다.
전문가 아마추어 간의 손이 바뀌는 과정에서 대량 거래가 수반되고 주가도 등락이 교차되는 혼조 장세가 연출된다. 전문가들이 시장을 빠져나가면 시세는 대개는 천정을 친다. 경계심이 강할 때에는 시세는 좀처럼 천정을 치지 않는데 주식 시세는 대개 급등세로 천정을 장식한다. 극단적으로 낙관적인 분위기가 천정의 중요한 특징이다. 경계심이 강한 시장 분위기는 아직 천정에 이르지 않았다는 증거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목을 통해서 그리고 이야기를 통해서 해드리고 싶은 말은 파워볼에서도 구간에 대해서 추진 에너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서 올라가는 힘이 무엇인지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구간은 좀 더 확실하게 먹기 위해서는 그 구간이 가지고 있는 특징 에너지가 정확하게 무엇인지를 파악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면 일단 먼저 특징 파악을 통해서 구간을 잡아갈 수 있는 배터가 되시길 조언드립니다.